전개하래. 이거를 그냥 별 생각 없이 곱셈을 9번 할래? 이거 곱셈 9번 할래? 그렇게 하지 말라고. 9번 하지 말고. 여기 똑같은 거 보여? 얘랑 얘가 똑같지? 그래서 그 얘를 그냥 동그라미라고 생각해서 인수분 전개해 볼래? 그럼 이렇게 되잖아. 동그라미 제곱 더하기 더하기 아니네. 빼기 2 동그라미 빼기 8. 이거 이해되니? 동그라미 더하기랑 동그라미 빼기 4를 전개한 거야. 이해되니? 그럼 동그라미 자리에 다시 뭐 대입해? 그치. x제곱 더하기 x를 대입하라고. 이해되니? 응. 이렇게 계산해주면 되죠. 계산해볼게. x 4제곱 더하기 2x 세제곱 그다음 빼기 x제곱 빼기 2x 빼기 8. 이해되니? 자, 그 다음은 2번. 얘도 그냥 막무가내로 이렇게 순서대로 전개해도 되는데 고생스러운 일을 하지 말자. 봐봐. 이렇게, 그러니까 얘랑 얘를, 얘랑 얘를, 그 다음 얘랑 얘를. 이해되니? 이렇게 하는 게 좋아 보여. 왜냐면 봐봐. 이렇게 곱하잖아? 아이고, 곡선이 안 되나 보다. 이렇게 하면은 전개해볼게. x제곱 더하기 2x 빼기 3 맞니? 그 다음은 이렇게 하면은 x제곱 더하기 2x 빼기 8. 그러니까 x제곱 더하기 2x, x제곱 더하기 2x 똑같지? 그럼 아까처럼 또 전개하면 돼. 그러면 나 바로 써볼게. 이번엔 x제곱 더하기 2x의 제곱 빼기 5의 x제곱 더하기 2x 아까 1번처럼 하는 거야. 난 빼기 24. 이거 계산해주면 돼. 계산해주면 x 4제곱, 그다음 4x 세제곱, 그 다음은 빼기 x제곱 빼기 10x 빼기 24. 괜찮니? 됐어? 응.